빨간색을, 근데 빨간색을 못하는데 지금. 자, 케밥님 안녕하세요. 여기에 넣어가지고 넣을 수가 있나? 맙소사. 보자. 삼을 넣으려면은, 어, 칠 쪽에 사를 만들어가지고, 아니지. 빨강, 파랑. 잠깐만, 이거 모르겠다. 어, 있어봐요. 일단 색깔을 맞춰야 되는데. 하고, 오만큼 한 해놓고, 지금 뭐 빠졌지? 파란색 빠졌지? 다시 오를 첨가하면, 첨가 안 돼! 잠깐만, 녹색 어떻게, 아, 이제 뭐야. 보라색 어떻게 만들지? 아니, 그러니까 그릇에 지금 물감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간다니까요. 녹색이 안 만들어진다고, 여기, 아, 저 보라색이 안 만들어진다고. 아, 참. 왜 삼색을 생각하고 있지? 쏘리요. 내가 색맹, <laughs> 색맹이야. 아, 그럼 이거, 이것만 하면 되네. I'm so sorry. 어디 보자. 나 지금 뭐 하고 있냐? <laughs> 나 뭐 하고 있냐? 잠깐만. 자, 오를 넣고. 아, 잘못했어. 잠깐만. 삼 어떻게 만들지? 지금 당도가 떨, 지금 당이 떨어졌나? 보자. 이를 두 번 만들어가지고. 아니지. 이걸 오에 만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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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맞나 아닌가. 야, 지금 채팅에, 채팅창에 지금 다들 얘기를 하니까 한 명만 얘기해, 한 명만. 자, 오에 넣어가지고 칠에 넣으면, 아, 참 맞다. 한 번 더 넣으면, 아, 이가 들어가니까, 이가 들어가니까 삼이 남는다. 맞다. 아, 이런 사이먼 말씀. 이걸 왜 못했지?
Paint, candles, runestones, and the artifact.
이 더러운 악마.
I think I'm ready to face this foul demon.
더러운 악마를 물리치겠다.
You can't stop the inevitable. You will join us.
자, 케제프님 안녕하세요. 야, 보시는 분들이 좀 답답해 하셨는데. 아, 옛날에 이런 거 잘 풀었는데. 이거 다이하드 쓰리에도 나오는 그 퍼즐이잖아요.
What? What has happened? Logan!
이건 아니야. 어, 올라갈 수도 없고, 어떡하지. 퓨즈 하나가 없네. 퓨즈를 하나를 찾아야. 이 또 뭐야? 자, 여기도 퓨즈가 하나 있고. 그래, 대충 그냥 만들어도 되지, 뭐, 씨, 한, 아, 한 칠 넣으면 되겠다 싶으면 되지. 그걸 말이야. 무슨 수학 공식 세우는 것도 아니고. 아, 여기다 거는 거구나.
It took him! The demon took my dad! You've got to help him! Please, you're my only hope. I can't open this grate. It's stuck. I don't know what to do. I have to find him.
젠장, 오늘 퍼즐 잘 푼다고 하다가, 씨,
Hey, wait!
퍼즐 잘 푼다고 하다가 마지막에 그냥, 아주 그냥, 아, 여기에 연결하나? 야, 끈 왜 달았어?
끈을 왜 달았지? 아, 여기다. 아하, 퓨즈 달았죠? 다치겠는데? 좋았어.
Robert, he... he's gone.
해지건!
You won't take him from me.
알았어, 알았어. 오한마 들고 간다, 이제. 핀이 없네, 또. 야, 이거 황금 열쇠로 이렇게 꼽으면 안 되나? 자, 핀은 왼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막대 사탕. 꼭두각시, 꼭두각시. 황금핀, 크레용이 몇 개가 없다. 오한마, 크레용, 스펀지, 사자, 나무, 아니 총이네. 나무, 이것도 나무인데, 다 나무인데. 뱀, 이거 베개. 그냥 다 없어지네. 거미, 모자. 그냥 대충 클릭해도 되겠다. 황금핀, 나무, 아, 이 나무. 자, 막대 사탕 하나 여기 있습니다. 말 그대로 막대 사탕이네요. 오한마! 자, 가자, 골디안 햄마. 아우, 배고파. 어우, 방금 배경 보셨어요? 쟤들 왜 공중에 떠있지? 지금 단계 문제가 아니고 당분이 문제지. 여기서 한층 더 내려가서, 어우, 밖에도 막 있고 애들 다 쳐다보고 있어. 왜 쳐다보고 있지? 아, 쟤들이 부활시켜주기를 오히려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닌가? 참, 위층이지. 한마!
That must be the wretched figurine the professor wrote about. The demon's prison.
상징을 그리라는데요. 물감으로. 잘 그리네. 야, 초도 잘 나와. 그 다음에 룬 놓고, 아, 이번에 이 퍼즐이네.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뭐야? 아, 중간에 것도 켜야 되는구나. 이거 하면 사방으로 켜지네. 이렇게 해서, 이런 건 쉽지. 아니야, 이거는 생각하면서 했다고. 야, Great Old 가시. 야, 뭐야, 밑에 안 입었어. 아, 깜짝이야. 다이, 다이브복이구나. 벗은 줄 알았네.
Did you really believe that you could destroy me?
야, 크고 아름다운 것이 밑에 있구나 생각했는데.
You?
큰, 어우, 깜짝이야.
You've done exactly as I wanted you to do. You were the only person my powers left untainted.
역시.
The only one who is pure and innocent enough to complete the rite.
깨끗하고 순수한 유일한 자.
Frankly, I think I should thank you, my dear puppet. Take your stupid toy. It's worthless now. The bonds are weakening. Soon I'll be free. Say farewell to Robert. He's mine now.
자, 이제 사랑의 힘으로. 어, 황금 열쇠가 있는데. 황금 열쇠를, 그는 일종의 뚫기 어려운 장벽에 쌓여 있어. 그렇다면, 일단 황금 열쇠!
Just a few moments, and I'll be free again.
아, 아저씨 왜 이렇게, 음, 원이 장벽에 힘을 주는 것 같다. 그러면,
I feel it. No, no, no!
뭘 끝이요?
It's impossible!
또 시작이네. 이 아저씨 아까 팔 부러졌는데,
You've saved me again.
그, 밑에 끄어진 그 원을
Or better or worse.
This is definitely worse.
화살로 끌었어요.
I'm pretty sure I owe you a proper thank you. But we've got to get out of here now. This place is falling apart. Prepare the boat.
원래 이 게임 항상 엔딩은 허무합니다.
We'll take the survivors with us and meet at the Albion Marina.
불만 끄면 되는 거였어? 참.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안 끝났습니다. 자, 필요한 유물을 못 왔으니 악마를 없애고 어쩌고저쩌고. 돌아가자. 돌아가, 빨리. 물은 그대로네. 어, 다 없어졌네. 여기서 어디로 가지? 음, 아. 아, 여기 쓰는 거구나. 파워 탈출 또, 아유씨, 마지막까지. 어, 이걸로 알약을, 메스, 헬멧, 호루라기, 청진기, 열쇠, 알약 있다, 알약. 붕대. 산호 밑에 뭔가 있다. 그럼 긁어내면 되지. Scraper. 벅벅벅. 경자. 유리병. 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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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산. 우산 어디 있나? 아, 우산. <laughs> 자, 또 산을 이용할 때가 됐습니다. 아마도 여기, 어, 더 이상 안 나오는구나. 여기 있다. 똑똑 똑똑똑. 이게 산이에요. 치. 자, 호스를 연결하고 펌프 작동! 무슨 로켓 엔진이 뭐야, 펌프가 그냥 <laughs>
I can't believe it's over. Or that we made it out alive.
펌프가 아니고 로켓 엔진 같구만.
I'm such a lucky guy to have a lady as daring as you.
I'd like to see that statement in writing.
We'll make it official when we get home. I promise. All right. I think we should get going. Everybody's on board.
I can't wait to feel the sun on my face.
이거 알고 보면 남자친구 이미 홀려있는 거 아닐까?
Ladies first.
홀려있는데 이거 일부러 당한 척 해가지고 이제 엔딩에서 보면 눈이 갑자기 반짝 빨갛게 빛나면서 말이야. 악은 살아남았다 이러면서.
It seems the curse of elegance is broken.
지금까지 전개를 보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요. 이 쓸데없이 이 부분이 긴 거 보면은, 아니 그 이전에 이
Its residents are ordinary people once again.
But they can't erase the memories of being under a demon's command.
에덴이라는 곳은 대체 뭐 하는 곳입니까?
I can't imagine how horrible that feels.
이 에덴은 뭐 하는 곳이야?
They'll need some time to sort out the pieces and put it all together.
지어진 지 십 년이나 지났다던데.
Where are we taking them?
To the surface for a start.
불안하다.
It's so beautiful.
<laughs> 뭐야, 이렇게 빠르게 올라.
Oh, I'm so happy it's all over now.
진짜 끝이야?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뭐. 에이, 약하다. 크툴루가 그런데 빙하면 뭐하니. 우리의 Great Old God이 약하다, 약해. 자, 다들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아, 중간에 그 퍼즐 막혀가지고 좀 어, 어제 오징어에 이어서 오늘은 그 물약이 제게 힘 큰 <laughs> 난간이었네요. 아, 피곤해. Text writer 크리스틴 프라이스. 마, 똑같네. 이 사람 지금 네 번, 네 번째 게임이었는데 네 게임 전부 다 이 사람이 주인공이야. 크리스틴 프라이스, 이 이름을 기억해 두십시오. Porting 및 localization. 어, 그래도 이 사람들 뭐 이 정도면 localization 제법 잘하는 편 아닙니까? 배경까지도 바꿔주고 그랬는데. 그러게 큐에이 <laughs> 이거 다 똑같은 사람이야. 같은 팀이 계속 똑같은 거 만들고 있어. 오, 특별히 감사한 분들 special thanks 추가되는데요. 스페이스, 아, 스페이스, 아, 스파크 캐주얼 엔진이네. 자, 자, 자. 자, 다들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